안녕하십니까, 여가남입니다. 자, 오늘은 계획대로라면 섬진강 피아골 근처에 가서 카약 위에서 이렇게 벚꽃을 이렇게 바라보는 벚꽃 카야킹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주변 보시다시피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 못하죠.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주말마다 꽃 피는 시기하고 딱 겹쳐서 비가 내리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섬진강이 그래도 꽃으로는 꽤 유명한 장소 몇 군데 있거든요. 섬진강 주변에 매화 축제가 있죠. 광양 매화마을 가보시면 매화꽃 피는 시기에 매화꽃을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물론 차로 가면 주말에 차량 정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코스를 딱 맞춰서 가게 되면 얼마든지 카약을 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이렇게 꽃을 구경하실 수도 있고요. 또 화개장터 근처에 가보시면 쌍계사까지 그 벚꽃 십리길, 아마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벚꽃길도 굉장히 유명하고, 또 피아골 근처에 가보시면, 오늘 사실 피아골 근처에 가서 벚꽃을 보려고 했는데 날씨가 이러다 보니 좀 아쉬운 감이 있고요. 어찌됐든 그 피아골 근처에 가서 이제 카약을 타시면 물도 굉장히 잔잔하고 상류로 올라가기에도 내려가기에도 굉장히 편한 그런 카야킹 코스가 있어요. 물론 양쪽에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그런 장관들도 보실 수 있고요. 그런 영상들은 이제 제가 주중에 시간이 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쉬운 대로 비가 오다 보면 뭔가 이제 그 재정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카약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제일 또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뭘까 생각해 보다가, 저도 이제 사실 처음에 그런 것들 고민 많이 했는데, 어떤 거냐면 한국에서 카약을 어떻게 보관하는가, 그런 이제 보관에 대한 장소에 대한 문제, 이런 것도 한번 오늘 실제로 얼마 되지 않은 우리 한국의 카야커들께서 어떻게 이렇게 정리들 하고 보관하고 계시는지 한번 검색해 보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카약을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제 2인용 카약이 3대가 있고, 하얀 긴 투어링 카약이 한 대 있고, 이런 식으로 카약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잘 만들어진 건 아니고 뭐 용접도 한 게 아니고 원래 있었던 이 구조물에 이렇게 각파이프만 좀 이렇게 잘라와 가지고 스크류 볼트로 이런 식으로 박아만 놓은 거예요. 사실 제가 가장 많이 타는 카약 같은 경우는 조그마한 창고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어요. 뭐 2인승 카약이라든지 이런 투어링 카약 같은 경우는 도심 공간에서 보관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죠. 지금 현재 카약을 운용하시는 분들께서 카약을 어떻게들 이렇게 보관을 하고 계실까? 저 같은 특별한 케이스 말고 특별 우리나라 아파트 문화잖아요. 제가 영상들에서 끊임없이 말씀드리지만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거치할 수 있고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마땅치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먼저 아파트에서 어떻게들 거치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아파트 베란다 한켠에 카약을 보관하고 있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카약의 부피가 크기 때문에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 꽤 큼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아파트 주차장 한켠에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에 랙을 설치해서 카약을 보관할 수도 있고, 그 외에 이렇게 죽어있는 아파트 주차장 공간을 이용해서 카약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방법들은 아파트 관리사무소와 잘 협의를 하셔가지고 민원이 없도록 하시는 게 하나의 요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렇게 계단이나 아파트 외부에 비어있는 공간을 또 이용하는 방법도 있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주택에서 어떻게 카약을 보관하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에서 보시는 이 랙이 카약을 벽에 고정시켜서 보관할 수 있는 전형적인 카약 랙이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하우스에서 카약을 보관하고 계시네요. 세 번째 같은 보관 방법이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방법 같은데, 사다리 두 대를 이용해서 카약 두 대를 보관하고 계시네요. 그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분리형 카약을 현관에서 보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외에 직접 자작 랙을 설치하셔서 카약 세 대를 보관하고 계시고, 방 한켠에 급류 카약을 이렇게 네 대를 보관하고 계시는 분도 있네요. 마지막 사진 같은 경우는 벽에다가 로프를 매달아서 카약을 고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세 번째는 아파트에 사시면서도 본인이 좀 이렇게 여유가 있으셔서 트레일러를 차량으로 등록하셔서 여러 대를 이렇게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일러를 이용해서 카약을 보관하시면 굉장한 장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아파트 같은 곳에서 트레일러를 차량으로 등록하시면 민원으로부터도 자유롭고 또 여러 대의 카약을 쉽게 보관할 수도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약을 보관하는 업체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부산 쪽에도 이렇게 카약을 보관해주는 서비스를 가진 업체들이 있고요. 서해 쪽에서 카약을 운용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션힐 리조트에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카라반이라든지 보트, 카약 같은 것을 1년에 일정한 비용을 받고 보관해주는 서비스를 갖고 있는 그런 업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해외에서 카약을 어떻게 보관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는 카약이 많이 대중화되어 있어서 이렇게 개인 카약 보관함 같이 카약을 탈 수 있는 장소에 이렇게 비치되어 있는 것이 많이 있고요. 카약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도 훨씬 많아서 카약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보셨듯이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카약들을 보관하고 계시죠. 사실 저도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처음에 카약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이런 고민들이 시작하기까지 시간을 많이 걸리게 했던 그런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번 시작해 보니까 어떻게든 방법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뭐 여유 공간도 없어서 이것을 보관할 만한 여력이 없다, 네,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inflatable 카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공기주입식 카약을 선택하시면 보관성도 쉽고 이동하기에도 쉽고 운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거든요. 가족들이랑 이렇게 카약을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안전한 재질을 가진 그런 카약들을 선택해 보시면 정말 쉽게 카약을 이렇게 시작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카약의 컨텐츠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